네, 예, 2호점에 도착했습니다. 예, 척키가 지금 없네요. 화장실 간다고. 우리 2호점에도 이렇게 해놨어요. 이제 알아서 척척 다 해놓습니다, 이렇게. Can you i n t r o d u yourself, your n a m e 세요 I'm, I'm c k 말고 유어 your u <laughs> <laughs> 진짜 이름도 척 h 예요 <laughs> 진짜 이론도 척키고요 예면도 척킵니다. 투데이 열 컨텐츠거든 열 컨텐츠 왜어열 컨텐츠라고 어열 컨텐츠 척키 오케나 쓰지 오케 이 프리패 프리패 당신의 집에서 누구랑 같이 살고있어요? 남친이 남친이요? 남친이요? 남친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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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친이 이거 하우드지? 24. 24, 24. Already college, right? What college is before? What course? Business? s i s Administration. What's t h e Marketing? 네, 컨트리몰 앤디쇼핑에 오신걸 환영합니다 오늘 집에 가기 전에 오브쇼핑 먼저 하려고요 집이 너무 멀어서, 너무 멀어서 갔다가 다시 여기 왔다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차도 막히고 해서 오브쇼핑을 일단 먼저 하고 가려고 합니다 Welcome to Andy Shopping Mall, Second The day you will be given a 5-minute s old food challenge, are you ready? Yes, yes. Are you ready? Yes, sir. Are you ready? Ah, yes. Sir. Uh. Are you ready? yes. Uh? yes sir. 근데 신발은 왜 벗어? 반치이야 신발 신고 해야지. 신발, 신발 벗어. 는데 착기 sir. You like me, sir. You like me? Yes, sir. 어. 나 좋아하면 알지? 어. <목소리나> 맨발의 청춘이야? Ready, <목소리나> action. 액... <액션. 목소리나> 야 시작한 시작한가 동시에 달려간 다 어디가 쌀이지 당연하지 쌀이지 당연한 거지 뭐 야씨 야, 빠른데 야 집어 <laughs> 던진다 막. 하나 더 한다고? 나 사람들 쳐다보고 있어, 저기. 웃는다. 야, 저 사람 뭐야? 뭐해? 내게야. <laughs> 나 참, 어, 어이가, 딸집 하려고? <laughs> 아, 나 큰일 났어. 나 올해 역대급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어. 이거 누가 코치해줬네. 그냥 딱그 목표 지점이 있네. 어디에 뭐가 붙어 있는 거다 알아. 목표 지점이 있어. 저기야. 뭐야. 너 자면서 예습했지? 사전 답사한 거 아니야? 안네. 사전다 쌓은 게 맞네. 너 비포 이카고 커미어리지. 이카고 커미어 비포디 봐. No sir. 에이. <laughs> 냉장고는 있어? 버저랩 You have 버저랩 sir? 아니야. 컨테이너. 아 냉장고는 있나 몰라 음... 원민이 남았다 무서워 어차피야 아니 c 스키 e 드 I'm scared. 이거야 이거 떨어지면은 무효다 이거. 포티 포티 세 칸이야. 포티 세 칸. 포티. 포티 세 칸. 야, 큰 것만 골른다. 이런 거 조그만 거안 고르고 큰 것만 산다. 20대 야, 큰 거만 2 0티 세컨, 에이틴, 세븐틴, 피프틴, 사람들다 쳐다보고 있죠? 오, 어, 끝? 피니시? 피니시? 오, 어, 피니시 해도 돼, 피니시. 아니야, 아니야, 그거 해. 오케이, 피니시. 나머 피니시. 피니시. 오늘 모르겠다 아 그동안에 이 악물고 있었네 아 역대급 랜덤식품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서펙스? 소섹소섹 해피 yes, what's y o u feeling? <laughs> mixer mix f e e l 와 happy and n <laughs> 행복하고 가슴도 yeah. 떨리고 그런다고 합니다. 제가 얼마 나올지 몰라요. 생각보다 안나올수도 있는데 그럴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고 예, 여기 옆에서는 계속 아저씨들 싸고 계시고요 긴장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얼마 나왔냐고요 50 나왔어 엄청 고른 거 치고는 또 생각보다 또안 나온 것 같기도 해. 선방하긴 한것 같은데. 그면 뽀콘님이 스리미니 어디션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꼭예약한 것처럼 얘기해야 돼. 예. <laughs> 어? 스리미니 씨요? 예. Sir. 어? 카트 오케이. Are y o y s i r 오케이. 레디 액션. 어, 오케이. 어, 다시 일로 오른. 뭐야, 우유. 두들 프링글스. 야, 이거는 인정이다. 야, 이건. 저거는 좀 비싼데. 뭘 그렇게 해지고 다니냐? 원미는 남았다. 그래, 좋아. 잘하고 있어. 3티세컨 남았어. 티세컨 10, 남았어. 10세컨. 10세컨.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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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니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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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3 액션 카트 하나 추가했어요 초콜릿 간다 그럴 줄 알았다 초콜릿 갔어 야 이거 초콜렛 시짜 이거 참고로 초콜릿 하나가 5,000원이에요 야 초콜릿, <laughs> 망고, 커피 원민이 남았다. 썬키스트는 뭐야? 어다 망고를 되게 좋아하는구나. 20 세카 남았어. 20. 10, 10 세카. 역시 지치지도 않나 봐. 4, 3, 2, 1땡 피니 씨. 어, 힘들다. 어우, 내가 더짓집 빠지네. 아주 그냥. 어, 나기다 빨렸어. 지금. 역시 어리니까 체력이 남아도네. 요나노 할? 스태 오케라. 아직도 괜찮대 와... 자 오늘 1차 50에 1차 50만원 나왔고요 과연 2차는 얼마나 나올까요 2차 결과 25만원 2차 25만원 이제 3차전 3차 자는 과연 이거 하나 먹고 먹어 보고 싶다. t r 트라이 원, 한번 먹어 볼게요. 이거 막 야, 이거 찐 맛있다. 찐 맛있어. 와 대박! 3차 장난 아닌데 예상은 했어요. 이제. 예상은 했는데 대박이야 이야 끝장난다 와 초대박이야 2분 했잖아 2분 했는데 어떻게 1, 1차랑 비슷하지? 이게 말이 돼? 1분랑 금액이 비슷해 거의 차이가 없어 3차전 40만원 착해 뽀꼬님하고 네. 삼촌님한테 인사해 감사합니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삼촌 야, 아니 라스트 해야? 봐 언니 투미니이나 했거든? 이 베리 빅이야 어? <laughs> 라스트 타임 봐 언니 투미넷이봐 근데 퍼스트랑 거의 세임이야, 라 이거 빠 쉐이더 놀래잖아3차전에 어떻게 그렇게 나오지 2미 <laughs> 맞어? 나 2분 한거 맞죠 근데? 해피 해피 우리 역대급 쓴 거야, 그러면. 이카와가 넘버 원이야 또대 쇼핑. Yeah. 금액으로 치면 쇼핑 오늘 어, 1등 했다. 야, 깍 야, 식료품만 해도 꽉 찬다, 차가. 시끄럽다. 밥먹으러가자 일단 일단 먹고 움직이자. 오늘 뭐 먹냐? 짜장면째 뭐 일단 패스하고 여기, 여기 갈래? 아 즉석 나무 메이크떡볶이. 아아 야미. 쿨피스출하서 나왔다 지금 이제 첫끼네 집에 가는 길인데 집이 상당히 멉니다 야이거봐 배리 빠네 그러면 그러 보니까 하우스에서 아니 집에서 2호점까지 가기에 엄청 멀다. 1호점은 가까운데, 그나마 멀긴 멀네. 도착했습니다. How long together live? 2년 2년 e 다 양이 많기는 많다 역대급이긴 하다 오늘 토탈 110만원 먹을 거 먹는 것만 슈퍼마켓 110만원 쇼핑했어 어. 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You are? You are here? 야, 몽, 몸... 야. 뭐야, 몽, 개들이 이렇게 많어? 다 똑같은 애들인데? 어, 야, 어디 잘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개, 개장수가? Hello. <laughs> 아 뭐가 이렇게 많어 주렁주렁. 이이이에요 Mama and room sir. here. 어? Mama room. 아, 이게 이월룸 Here. Mama also. 아, 두개 하봐 이거 이 그거 디브 이월 파트너. 어? Notes here. e 입 l o n e s l a e s e p i n g all here. 어? I, I can't f o u 인데 together mom and 어. oh e r 어. e sleeping 아, 파트너는 어 together all here 우리 together h e r 한다고 파트너인데 파 파트너인데 이카우랑 마마는 올 슬리피어 한다고 여 가능해 그게 여기에서 그게 간 파서블 yes sir 안나 나나 아니 너는 짧아서 괜찮지 전에 남편 직업을 제가 물어봤을 때 페인터였었어요. 그냥 일반 페인트가 아니고 조금 스페셜한 페인터 있죠. 그래서 조금 많이 받나 봐요. 한번 일을 하면은 단가가 큰가 보더라고요. 대신에 일이 계속 있는 게 아니라서 전화 오거나 할때 나가서 일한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두, 둘러보고 하고 나니까 척희한테 물어보고 싶은 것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물어보기가 좀 그렇고 장소를 좀 옮겨서 대화 좀해 볼게요 알았어 좀얘 뭐지 종류가 시츄인가? 그 고양이 있어요 어아 워터 <laughs> 아아큐 땡큐. 땡큐, 땡큐 땡큐 물 엄청 큰것 주셨대.